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. 아, 이제 오늘은 다이아를 좀 잘 벌 수 있는 사냥터에 대한 어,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요새 이제 주변 지인들한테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저도 게임을 하면서 어, 언제나 어, 이제 고민을 하는 어, 이제 그런 내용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우선은 어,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시간 대비 다이아를 잘 버는 사냥터는 어, 오만의탑 이 층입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오만의탑 같은 경우에는 일 층, 이 층, 삼 층을 이제 사냥을 하고 있는데, 어, 과거에 오만의탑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오래 돌려놓기만 하면 어, 뭐 시간 충전석이라든지 오만의탑 시간 충전석이나 뭐 봉축 이런 것들이 나왔었는데, 봉인된 어, 축복부여주문서 이런 게 나왔었는데, 일 층에서는 뭐 요새 거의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뭐 보호망토가 나오기는 하는데, 어, 시세 자체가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, 이제 좀 웬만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층 주문서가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, 다 오만의탑 이 층에서 사냥을 합니다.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나마 좀 다이아 수급을 할 수 있는 마법방어 투구라든지 아니면 오만의탑 시간 충전석이나 아니면 무관의 방패 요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 엘름의 축복도 어, 이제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오만의탑 이 층을 사냥을 합니다. 어, 삼 층 같은 경우는 어, 뭐 사냥 효율이 안 나오진 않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이 층보다도 사냥 효율은 더 잘 나오는데, 어, 뭐 화염의 활 이상을 제가 삼 층에서는 어, 먹어본 기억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느낌적인 건 몰라도, 어, 오만의탑 이 층이 어, 이제 일주일에 일곱 시간을 주는데, 어, 그 시간 주는 대비, 어, 이제 가장, 어, 다이아를 벌 수 있는 템들을 많이 주는 사냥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, 어, 저는, 어, 이제 제 기준입니다. 이건 사람마다 다 틀릴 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다이아를 이제 가장, 아, 이제 잘 버는 사냥터로, 어, 첫 번째는 저는 오만의탑 이 층을, 어, 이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두 번째는, 어, 매일 주어지는, 어, 한 시간씩 주어지는, 어, 몽환의 섬입니다. 어, 이제 몽환의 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젤데이를 못 먹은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최소 젤 한 장, 뭐 아니면 무기나 아니면은, 어, 뭐 이제 축젤, 뭐 축데이도, 어, 이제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시간, 어, 돌리는 거를 생각을 했을 때는, 어, 다이아를 벌 때, 어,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잘 버는 사냥터는 몽환의 섬, 어, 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자, 이제 세 번째 사냥터는 다섯 시간 사냥터입니다. 어, 여러 가지를 돌려봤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에바왕국 사 층도 돌려보고 에바왕국을 쭉 돌려봤는데, 어, 기존 대비, 어, 이제 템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뭐 이제 특별하게, 어, 뭐 컨트롤 하지 않아도 다섯 시간이 거의 풀로 다 돌아가는데도 불구하고, 어, 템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왜냐면 이제 엔씨에서 사냥터에, 어, 우리들이 이제 강해지면서 사냥터의 레벨이 좀 낮아지면서, 어, 아무래도 쉽게 거의 풀로 사냥이 되는 사냥터에서는, 어, 템을 좀 안 주는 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뭐 기란 감옥 제가 사 층에서 사냥하는 것도 보시고, 에바왕국, 뭐 용의계곡 던전 뭐 이 층, 삼 층, 뭐 사 층, 오 층 이런 데 사냥을 하는 걸 보-, 많이 보셨을 텐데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제일 사냥 효율이 좋았던 게, 어, 이제 삼 층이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, 어, 한번 판매 목록에 가면, 어, 마법망토나 이런 것들이 템들이 좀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축복받은 갑옷 마법 주문서를 두 개를 먹었습니다. 아, 이제 좀 원래 시세는 한 칠백 대 정도인데, 어, 삼백 정도를 더 올려서, 어, 이제 두 개를 묶어서 올려놨습니다. 이제 나중에 총사 캐릭터가 나오면은, 어, 축젤 가격이 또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, 어, 기존 시세보다는 조금 높게 해서 올려놨고, 어, 또 이제 러쉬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, 어, 또 이제 아무래도 좀 원래 시세보다 높게 올려놔도 어쩔 수 없이 사야 되는 경우가 나올 거기 때문에 또 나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, 어, 이제 좀 올려놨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, 어, 다이아를 이제 잘 버는 사냥터를 이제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, 오만의탑 이 층과 그리고 몽환의섬, 어, 용의계곡 던전, 어, 삼 층을 추천드립니다. 축복받은 갑옷마법 주문서나 아니면은, 어, 그 외 템들도 잘 나옵니다. 이렇게 이제 보면은 뭐 신간의 투구라든지 강철부추나 뭐 화염의 활 뭐 이런 것들이 뭐 혹한의 창도 나오고요. 그렇기 때문에 메일 브레이커도 나오고, 어, 저는 어쨌든 용의계곡 던전 삼 층을, 어, 이제 주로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음, 저는 이제 사냥터 말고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, 어, 제가 이제 다이아를 버는 방법에서 매번 얘기를 했었습니다. 아데나는, 어, 이제, 음, 곧 다이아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아데나를 모으시면은 고급철을 좀, 어, 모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젤데이도 구매를 하셔서 제가 이렇게 이제 템을 판매를 할 때 보면 사 강씩 안전인 체인을 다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시세보다 조금 더, 어, 이제 다이아를 받으려면은, 어, 아데나로 젤 데이를 구매해서 기본 강화까지 해서 또 판매를 하시고, 그리고, 어, 시간이 나는 대로 이렇게 고급철을 또 만들어 주십시오. 이거는 이제, 어, 아데나가 남았을 때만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또 모아서 판매를 하시면 또 다이아를 또 수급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지금 총 네 가지 방법으로, 어, 사냥터 세 군데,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얘기했던, 어, 아데나로, 어, 이제 다이아를 환전하는 방법으로 해서, 어, 이제 다이아를 벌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번 대충 봐볼까요? 요번 달에 저도 궁금한 게, 어, 얼마가 좀 벌었는지, 어, 뭐 궁금하긴 합니다. 그래도, 어, 뭐 삼천 다이아 정도를 벌기는 했네요. 뭐 시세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, 어, 그래도, 어, 좀 괜찮게 다이아를 좀 번 것 같기는 합니다. 요렇게 해가지고, 어, 이제 오월 이십육일까지 한 달 가까이에서, 어, 그래도 삼천사백 다이아 정도를 벌었기 때문에, 어, 지금 달구 캐릭을 좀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 또 아니기도 하고, 그리고, 어, 좀, 어, 시세 가격을 좀 잘 받기 위해서, 어, 축복받은 갑옷 마법 주문서로 먹었는데도 판매하지 않은 거를 생각을 해보면, 어, 그래도 어려워지긴 했지만, 어, 삼천에서 오천 다이아 정도 사이는, 어, 이제 좀 벌 수 있다라는, 어, 좀 얘기를, 어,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도 사냥을 해서 잘 안 되셨던 분들도, 어, 요, 요 영상을 조금 참고해서 하시면 여러분의 방법대로 맞춰서 하신다면, 어, 이제 무과금러도 다이아를 벌면서, 어, 이제 또 캐릭을 또 키우실 수, 어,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